리플 관련 변호사 제임스 필란이 방금 트위터에서 뜬 내용입니다. 바로 번역해서 형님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리플랩스 주식회사 브래들리 갈링하우스, 원고는 증권거래위원회고요. 피고는 리플랩스 주식회사 브래드 갈링하우스입니다. 그리고 크리스 라센. 그 다음에 자, 어떤 내용이냐면 법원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이일과 오월 십삼일에 당사자들의 서면을 검토했다. 따라서 파업 동의서에 대한 회답과 동시에 에스이씨는 피고 라센의 발의에 반대하여 명시되지 않은 주장 ECF 넘버 백사 조를 적용한다. 적용 및 SEC 비공개적 동의로 이동하는 것에 대해 왁스맨의 선언의 전시를 B와 C를 봉인하는 리플랩의 동의서에 반대하는 서한 동의서를 제출할 수 있다. 리플랩스와의 협의 후 원하는 범위 내에서 리플랩스가 파업 동의안에 반대한다는 내용이 담긴 서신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 일까지 리플랩스는 에스이씨의 봉인 동의에 응답할 수 있다. 그렇게 주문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사 일 뉴욕 애널리사 트레스 미국 지방법원 판사. 좋아요랑 구독은 필수입니다.